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집 꽃들 먼저 구경시켜 드리려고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신린기아 종류인데 와, 꽃 인심이 이렇게 좋아요. 작은 애지만. 또 여기 선반에 겹꽃으로 이렇게 예쁜 꽃을 보여주고 있어요. 꽃대 인심이 너무 좋아요. 얘네들은. 얘는 이제 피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여기 얘네들 초점을 잘 못 잡네요. 아, 이제 잡혔다. 예쁘죠? 꽃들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계속 한답니다. 여기 빨간 것도 하나 피었네요. 저쪽에 아야, 키가 너무 커가지고 <laughs> 예, 골드도 꽃을 피고 있네요. 골드. 신기해요. 이렇게 꽃들을 계속 올려주는 거 보면 예쁘죠? 저기 무명이도 꽃대를 올렸네요. 아, 씨앗을 뿌렸더니 섞여 나와서 저희가 이름을 지었어요. SH110번 무명이랍니다. 우리 집에 고사리가 있는데 고사리가 이렇게 커요. <laughs> 너무 많이 우거져서 포기 나누기를 했는데 또 이렇게 많아졌어요. 고사리 키우기 참 쉬워요. 물만 자주 주면 잘 커요.
<laughs> 신기한 게 얘는 무늬가 있답니다. 무늬가 너무 예뻐요. 이쁘죠? 신비스러워요. 이렇게 무늬를 낼 수 있다는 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무늬종이 그렇게 인기가 많은가 봐요. 햇빛을 보면 무늬가 더 많이 나오는데 여기서 그늘이 져가지고 거실 안에다 뒀더니 무늬가 진 데는 잘 졌고 안 진 데는 좀 덜 져가지고 있어요. 그래도 이렇게 하나 매달아 놨더니 멋진 것 같아요. 스트렙토카르푸스 또 올려봅니다. 이거는 엘로우 아이스라고 꽃 전번에 보셨죠? 17번부터 17번이 좀 제가 가지고 다니다가 이렇게 꺾였어요. 이거 이해해 주실 분 구매하세요. 17번, 18번 잎들이 똘똘똘 물었네요. 18번, 18번도 여기 끝에 상처가 좀 났어요. 19번, 19번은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엘로우 아이스 20번까지, 17번부터 20번까지 엘로우 아이스인데 20번은 아주 배추잎만 해요. 엄청 커요. 엘로우 아이스 30,000원입니다. 각각 한 포트에 30,000원입니다. 꽃을 많이 보고 싶으신 분은 이걸 두 포트 사가지고 같이 합식을 하더라고요. 엘로우 아이스였습니다. 오늘도 택배를 한 차례 보내고 이젠 좀 편안하게 앉아서 동영상을 올려보네요. 21번부터 29번까지 K캐슈입니다. 꽃은 제가 뒤에 앞에 올려놓겠습니다. 앞에 올려놔야 꽃 선택하기가 좋을 것 같으니까 앞에 꽃 모양 올려놓겠습니다. 21번부터 29번까지는 K캐슈. 21번, 22번, 22번, 22번 여기가 좀 탔고요. 끝이. 꽃대는 꽃대는 여기 보이시죠? 꽃대 여기 올라오고 있어요. 22번, 23번, 23번도 꽃대는 나오고 있어요. 잎이 기장이 이렇게 길어지면 꽃대가 나오게 돼 있어요. 여기에 영양분을 더한다면 여기에서 2개, 3개 더 올려주지요. 꽃대 나오고 있어요. 이거 23번입니다. 24번, 24번 꽃대가 확실히 보이죠? K캐슈 21번부터 29번까지 전부 K캐슈입니다. 24번, 25번, 25번, 25번도 꽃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25번 꽃대가 두 개인가 올라오고 있고요. 잎은 말라 들어가서 내가 여기 좀 잘랐어요. 25번입니다. 26번 K캐슈 꽃대 나오고 있지요. 큰 이파리 한 장. 26번은 끝이 이렇게 안 좋아요. 잘라버릴 걸 그랬다. 26번 이렇게 생겼습니다. K캐슈. K캐슈가 많이 들어왔네요. 27번, 27번 꽃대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넓은 잎 한 장이 있고요. 27번입니다. K캐슈 3만원씩입니다. 28번, 28번 꽃대 여기 나오고 있지요. 꽃대 있고 이파리 커다랗게 하나 있고 28번입니다. 29번, 29번 꽃대가 여러 개 나오는 것 같네요. 잎인지 꽃대는 하나 있고 앞에는 잎이 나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잎장 길다랗게 하나 있고요. 작은 잎장들 두 개 있습니다. 20번까지 K캐슈였습니다. K캐슈 이거 한 포트에 3만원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원하시는 번호 문자로 주세요. 전화번호 더보기에 있으니까 더보기에서 눌러주시고 보시면 글이 나와요. 잠깐만 커피 한 잔 먹고요.
맛있다. 30번. 30번부터 33번까지는 레이나예요. 레이나. 32번까지구나. 레이나는 3개밖에 없네요. 레이나, 꽃이 아주 분홍색 예쁘게 피는 거 레이나, 30번이고요. 이 31번, 31번 큰 잎장 하나 있고, 이거는 꽃대가 너무 적네요. 인자 만들어지고 있네요. 잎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좀 꼬불꼬불하고 상태가 조금 바닥에 끌려 가지고 왔다리 갔다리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네요. 서로 막 닫고 그래가지고. 31번 레이나, 32번 레이나. 이거는 꽃대가, 이것도 꽃대가 있지요. 32번 잎 3장에 작은 잎 하나 나오고 있고, 한 장은 어린 잎인데도 길다랗게 뻗어서 꽃대를 올려주고 있습니다. 레이나는 30번부터 32번까지가 레이나였습니다. 지금부터는 단품입니다. 하나씩밖에 없어서 빨리 찜하시는 분이 먼저 가져가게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무명이네요. 이름이 없어요. 꽃대는 나오고 있는데 35번. 꽃이 펴봐야 알 것 같아요. 35번은. 이름이 없습니다. 무명이 35번. 36번 골드 뮤직텅. 전번에 찾는 분이 있었는데 이렇게 꽃대 올라오고 있지요. 꽃대 올라오고 있고 잎, 커다란 잎 한 장 있는데 끝에 많이 손실이 됐네요. 끝이 이렇게 생겼어도 아무 지장은 없으니까 이파리가 너무 길어서 여름에는 좀 잘라주는 게 오히려 더 좋아요. 36번 골드 뮤직텅. 내가 텅텅거리던 <laughs> 뮤직텅 36번이었고요. 37번이 와우네요. 와우인데 와우는 꽃대가 없네요. 잎장도 요렇게 생겼고요. 큰 잎장은 요렇게 생겼는데 여기가 살짝 접혔어요. 여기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직 꽃대가 안 보여도 곧 나올 거니까 큰 잎장에서 와우 선택하실 분은 37번 부탁드립니다. 38번은 리틀칸. 리틀칸은 소형종이더라고요. 잎이 소형이더라고요. 리틀칸 꽃이 이렇게 펴가지고 있습니다. 리틀칸 꽃이에요. 이게 수북하게 펴놓으면 정말 예쁜데 외롭네요. 38번 리틀칸이었습니다. 39번은 퍼플걸. 퍼플걸인데 39번 꽃이 시들시들하네요. 이렇게 생겼고 꽃이 좀 시들시들해서 지젤하고 비슷한 것 같네. 잎장이 좀 안 좋아요. 이렇게 잘린 데다 마르고 있고, 오, 순식간에 꽃이 떨어졌어요. 와. <laughs> 새로 나온 잎장은 괜찮은데 먼저 잎장들이 다 이렇게 잘려 가지고 있네요. 이거 하나 괜찮은데 이것도 끝이 좋지는 않네요. 필요하신 분, 퍼플걸 이거 필요하신 분 39번입니다. 39번 퍼플걸 한 포트에 3만원씩 합니다. 39번. 40번은 타르가예요. 보라색 벨벳 느낌의 꽃이 펴주는 타르가. 타르가 꽃대가 하나 있고 하나 또 올라오고 있고, 잎장은 좀 잘렸어도 기른 건 바닥에 끌려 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되네요. 귀한 아이들인데 타르가 꽃이 진짜 예쁘죠? 보라색으로.
이 잎장에서도 꽃대가 나오고 이 큰 잎장에서도 꽃대가 나오고 얘도 좀 자라면 꽃대가 나올 겁니다. 40번 타르가였습니다. 33번 소개합니다. 33번 꽃이 하나는 졌고요. 하나는 이제 몽울이 졌고 꽃대 또 하나 올라오고 있고, 사이카 데릭션이래요. 꽃의 색깔이 몽울이 져 있어가지고 제가 찾아서 올려드릴게요. 33번하고 34번 두 개가 사이카 더렉션, 사이카 더렉션 이름도 어려워요. 꽃대 하나 있고 여기 조그맣게 하나 올라오고 있어요. 33번하고 34번 사이카 더렉션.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이렇게 상토가 많은 거는 분갈이를 꼭 해주세요. 33번, 34번 사이카 더렉션, 사이카 더렉션, 사이카 더렉션, 사이카 더렉션. 어려워요. 두 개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 찜해주세요. 41번 무명이입니다. 씨앗을 뿌려서 키웠기 때문에 이름이 없어요. 그리고 지금 타르가처럼 꽃을 피고 있는데 밑에는 좀 탔어요. 그리고 송이는 많아요. 여러 개로 꽃대도 올라오고 있고 여기저기 하나, 둘, 두 개로 분리하셔도 될 것 같네요. 무명이 하나, 보라색 타르가처럼 꽃피는 거 41번이요. 42번 무명인데 얘도 씨앗으로 키운 거거든요. 근데 꽃이 이렇게 폈길래 올려봅니다.
분홍색 꽃이에요. 42번 저희가 이름을 지었어요. SH102번, 102번, SH102번은 이런 꽃이고요. 이게 씨앗으로 번식을 했기 때문에 이게 밑에서 자꾸 여러 송이가 나와요. 좀 크면 분리해 줘도 될 것 같아요. 42번 무명이 꽃대 올려 있는 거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찜해 주세요. 그 다음에 43번. 43번은 신닌기아예요. 신닌기아가 하나, 둘, 셋, 세 폭이네요. 여기 꽃대 이렇게 올리려고 준비 중에 있고요. 이거 꽃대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43번 타미아나, 신닌기아 중에 타미아나라고 합니다. 얘네들 새끼도 잘 치고 풍성하게 피우면 꽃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와요. 한번 키워보실 분 신닌기아 타미아나 43번 선택해 주세요. 44번은 타르가인데요. 제가 키우던 건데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작은 잎장이 있고요. 꽃대가 여기 큰 데서 꽃대가 하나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 꽃대가 하나 올라오고 있고, 여기 큰 잎장에서 꽃대 또 두 개, 두 개, 세 개, 여러 개 올라오고 있네요. 타르가 이거 무척 좋네요. 근데 잎장이 좀 많이 상했어요. 잎 끝도 그렇고 조금 얼룩지고 상태는 별로 안 좋아도 굉장히 굵고 이파리가 되게 굵어요. 굵고 꽃도 싱싱하고 꽃대 이거 금방 올라와서 필 겁니다. 꽃대가 하나 두 개 있고 여기에 하나 있고 세 개 있네요. 타르가 44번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성원해 주시는 덕분에 많이 분양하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도 많이 눌러주셔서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300명이 됐네요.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예쁜 꽃 있으면 또 소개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예쁜 꽃 많이 보면서 즐거운 하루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새순 나오는 것도 예쁘고 꽃 피는 것도 예쁘고 스트렙토카르푸스가 인기가 많은 건 적은 빛에도 잘 자라고 사계절 꽃을 계속 피어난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인기가 많아요. 근데 아직 많이 퍼지지는 못했어요. 농장들이 대량으로 생산을 안 하기 때문에 많이 퍼지진 않았어도 이게 매니아들은 지금 막 20만원, 30만원씩 주고 포기가 많은 거, 레이스 달린 거 그런 것들 구입해서 잎삽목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우리는 초보자용으로 <laughs> 홀꽃으로 이렇게 대신해 봅니다. 나중에 좀 가격 좀 내리면 그런 것도 저희들 구해서 많이 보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